네, 안녕하세요. 전우선님 맞으세요? 네, 조군이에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이거 견적 요청 때문에 연락을 드렸는데 좀 통화 괜찮으실까요? 보자. 견적 요청 남겨주신 게 170만 원 배그, 오버워치, 롤, 피파, 서든 등등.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오신 게임들을 다 하시는 거네요. 네. 180 정도로 잡아서 그리고 보면은 윈도우 구입하시고 하드 구입하시고 인텔로 해서 뭐 혹시 짜두신 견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봐두신 아이템 그런 거 있을까요? 뭐 그런 거 없으시면은 제 추천으로 진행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보자. 일단은 180 정도면은 CPU 일단은 8700으로 들어갈게요.
네.
8700 6코어 6thread 제품이 6코어 12thread 제품이고요.
네.
게임하실 때는 9700도 괜찮지만 가격대가 여유롭지 않으면 8700 가는 것도 괜찮아요.
네.
네, 그래서 8700으로 들어가고 메인보드는 지금 박격포가 재고가 없으니까 바주카 플러스로 들어갈게요.
네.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전자 DDR4 8기가 21300으로 2장 16기가 구성되고요.
네.
네, 그래픽카드는 뭐 봐두신 제품 있으세요?
없어요.
그러면은 180 정도면 2080까지는 힘들 것 같고 2070 쪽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EM텍 제품, MSI 제품, 갤럭시 제품 이 정도 세 가지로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뭐 추천하신 뭐 아무거나.
그러면은 뭐 2080은 EM텍 많이 추천드리는데 MSI 거에서는 2070 많이 추천드려요.
네.
네, 아머 제품으로 들어갈게요. 블랙 가성비로 들어가는 거니까.
네.
그리고 SSD는 삼성전자 860 에보 250기가, 500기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250개.
게임 많이 깔지 않아요?
아, 네, 많이 네, 많이 깔아요.
몇 개 정도 깔아요, 게임을?
한 6개, 7개.
그러면 250기가 6개, 7개 정도 까시는 거면 250기가가 좀 모자랄 것 같아요.
네. 그냥 500기가로 해주세요.
네, 500기가로 하고 차라리 하드를 뺄게요.
아, 네.
하드를 차라리 빼고 500기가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뭐 따로 봐두신 거 있으세요?
Z300, 뭐, 전면 떨어져.
블랙, 네, 블랙 색상으로.
네.
그러면은 블랙 색상으로 Z300, 그 전면 메쉬 옆면 강화유리, 그리고 디자인 예쁘게 잘 빠졌고요. 상단에는 두 개의 추가 쿨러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그리고 파워는 700W 마이크로닉스 들어가고요. 그리고 보자, 가성비 좋은 수냉 쿨러 하나 들어가고 추가 쿨러는 화이트 앱코 걸로 추가 두 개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윈도우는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금액이 안 나와요.
윈도우 10이요?
네, 윈도우 10을 구매하시면은 거의 190, 거의 200이에요. 그래서 지금 180 정도를 그럼 다른 거 빼면 성능이 떨어지잖아요.
아, 다른 건, 아, 그 윈도우를 빼야 되나?
네, 윈도우는 제가 뭐 기본적으로 뭐 랜 드라이버라든가 그 그래픽 드라이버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다 처리해서 컴퓨터 하시는 데는 문제 없게 제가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려요, 서비스로.
아,
네네, 그런 거는 타 업체하고는 좀 다르게 제가 진행하는 부분들이라서, 그러니까 막상 컴퓨터 받으셨는데 윈도우도 안 깔려 있고 드라이버도 연결 안 되고 있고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잖아요.
네.
최소한 받으셨을 때 그냥 전원 꽂고 하실 수 있으시게끔 그렇게 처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 네.
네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그렇게 윈도우 빼면은 체험판으로 했을 때 182만원, 183만원 정도 조립비, 택배비 포함해가지고 그 정도 가격 나오신다 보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견적 남겨드릴 거고, 그 카페에다도 올려드리고 저한테 지금 핸드폰 번호 저장해 주셔서 저한테 카톡 주시면은 전우선입니다 하고 카톡 주시면은요, 지금 통화하면서 짠 견적 보내드리고 전체적인 금액을 안내 드릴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카톡 좀 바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고객님과 통화를 하고 견적을 짰습니다. 180 정도 기준으로 들어가고, 일단 저장 먼저 해놓을게요. 전체적으로 이제 black and white 느낌의 게임용으로 여러 가지를 많이 까신다고 하셔서 500기가로, 특이사항으로는 500기가로 갔고요. 나머지 것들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거의 비슷하게 가정용 게임기라고 했던 제가 안내드렸던 제품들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고, 배그를 하시던 롤을 하시던 오버워치를 하시던 CPU가 받쳐주고 그래픽카드도 1080급의 사양이기 때문에 굉장히 성능 잘 나오고, 전면 메쉬 옆면 강화유리라 통풍 좋고 깔끔하고 디자인 이쁘고 아주 좋죠. 이렇게 해서 진행 한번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릴게요. www.jogun.com 네이버 낭만공장 카페에 놀러 오시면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 문의, 구입 질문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연락을 한 분 한 분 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